그러니까 놀러 갔지 않겠어요?
그치.
애초에 우리 집에서 한 거 아니고 다른 친구 집 가서 그냥
근데 이제 문제는 밤을 새우면 그 다음 날에 지장이 있는 거야. 그지? 자, 당연하죠.
그러니까요. 솔직히 영향이 너무 커서 솔직히 잘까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아, 한 시간이라도 자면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소용없을 것 같다. 어차피 뭐 별 차이 있어요.
거기 있는 새끼들 한 세트로 다 밤샜다는 얘기잖아.
당연하죠.
밤새 게임하면서. 와, 진짜.
아니 근데 게임이 전 종류 달라요. 그냥 이런 온라인 이제 기계 게임도 있는데 보드 게임도 되게 좋아해요. 좀 약간 달라요.
야, 야, 우리 집에 우리 딸이 갖고 놀던 보드가 보드게임 몇 개가 지금 한 내가 볼 땐 10개 이상 되는데.
그거 왜 안 갖고 놀아요?
20살짜리가 갖고 노냐?
보드 게임 갖고 놀면 재밌잖아요.
그지? 그래서 안 버리고 갖고 있는 거야.
응?
나중에 내가 이제 카페 차리고 거기다 놀라고.
네.
<laughs> 자,
몇 쪽이에요?
몇 쪽이냐면 지난번에 하던 거.
아, 다 써가지고 쓸 데가 없어.
이거 봐, 아저씨. 여기도 숙제라고. 이거 3 곱하기 10.
뭐 했어, 시우야?
자, 61페이지입니다. 여러분 61페이지.
이거 안 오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
안 외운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말이야. 자, 여러분 60페이지랑 61페이지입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거 우리 오늘 한 거 다시 한번 볼게요. H는 스페셜하니까 선만 한 줄 딱 하고 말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그리는 원리가 바로 뭐였냐면 우리는 전자쌍이 4쌍, 누구 빼고? 수소 빼고. 그런데 아까 누가 물었지? H는 왜 뺀다고 시호야?
D E 2번. 비공유 전자쌍.
아유.
그러니까 얘는 비공유 전자쌍에서 뺀단 말이죠. 그런데 빼는 이유, H는 원래부터 몇 주기 원소야? 1주기 원소로 K껍질밖에 없죠. 그리고 이 친구는 원래가 전자가 몇 개밖에 없어. 하나. 그럼 다른 전자를 막 찍으면 안 되죠. 어머 어머. 그러면 여기 있는 O는요. 결합선 몇 줄? O는 2-죠. 그러니까 두 줄이야. 근데 두 줄인 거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이기 때문에 두 줄이라고요? 6개이기 때문에 두 줄이죠? 그럼 얘네들 찍을 때는 하나, 둘 하고 비공유 전자쌍. 자, 네 쌍이 되는 거야. 규현아, 그럼 산소는 공유 전자쌍이 두 쌍이니까 비공유 전자쌍은 몇 쌍 찍어주는 거라고요?
두 쌍.
그렇지. 이렇게. 그런데 공유가 꼭 이렇게 한쪽으로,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떨어뜨린 건 없죠. 몰릴 수도 있죠. 그럼 몰리면 한 쌍, 두 쌍 어차피 똑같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질소는 결합선 몇 줄?
두 줄, 세 줄.
자, 질소는요. 원자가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몇 개가 부족해? 세 개가 부족하니까 3 마이너스죠. 그래서 몇 줄? 하나, 둘, 세 줄. 그러면 몇 쌍 돼야 된다고 시호야?
한 쌍.
한 쌍을 더 찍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꼭 세 줄 퍼트려서 그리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릴 수도 있죠? 그래도 여전히 네 쌍까지 되어야 되겠죠. 또 하나, 둘, 셋, 또 네 쌍. 여러분 아까도 얘기하지만 이 전자쌍을 그릴 때 가장 멀리 그리는 게 기본입니다. 사실 그럼 가장 멀리 그리면 얘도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죠. 가장 멀리. 또 멀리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이번엔 탄소 한번 해볼까? 자, 시호야, 탄소 원자가 전자 몇 개라고요?
네 개.
오, good job. 그럼 4개니까 가장 안정한 상태에서 몇 개가 부족해?
네 개.
그러니까 4 플러스 4 마이너스죠. 그럼 4 플 3 하니까 C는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이온의 전하량이 그들의 결합 선수죠. 오케이? 어머, 아니 그럼 얘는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비공유전자쌍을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그러면 여기도 하나, 둘, 셋, 넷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그럼 F도 한번 해볼까? F는 동건아, 원자가 전자 몇 개?
저요.
그거 보고 말하면 안 되는데.
아니 제가 쓸 거예요. 어디지? 아니 그
설마 책상에다 써놨어?
아, 여기 있네요.
자, F는 원자가 전자 몇 개?
7개여서 한 개 부족해요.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네.
하나 부족하니까 1 마이너스. 그럼 얘는 선은 몇 줄? 한 줄. 그러니까 F는 한 줄이야. 근데 문제는 H와 F의 차이점. H는 K껍질밖에 없으니까 전자가 더 이상 찍으면 안 되죠. 그런데 얘는 비공유전자쌍 나, 머, 지를 찍어줘야죠. 되나요, 여러분? 이렇게 찍는 게 바로 뭐가 있냐면 F, Cl, 브로민, 아이오딘 다 마찬가지죠. 왜? 이 친구들은 전부 다 몇 족 원소니까? 17족 원소니까 하는 방법이 다 똑같아. 그럼 여기 Cl이 들어가든 Br이 들어가든 I가 들어가든 다 똑같아요. 다 왜 이래? 다 똑같아요. 이렇게 된다고요. 됐나요? 어머나! 그럼 이제 우리 오늘 붕소를 한번 해볼 건데요. 왜 붕소는 지난 시간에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살포시 빼놨니? 자, 우리 주기율표 다시 한번 써볼까요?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자, 선의 개수 어떻게 된다고요? 1뿌리니까 한 줄, 2뿌리니까 두 줄, 3뿌리니까 세 줄, 4뿌리니까 네 줄. 이거 3 마이너스니까 세 줄, 두 줄, 한 줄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는 빵. 비활성 기체니까.
어머, 그럼 붕소는요? 자, 붕소 한번 볼까요? 붕소는요, 원자번호 5번. 그러니까 K 껍질에 2개, L 껍질에 3개. 어머, 원자 전자 몇 개밖에 없는 거야? 3개밖에 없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그러니까 붕소가 H한테 야, H야, 나 3개밖에 없으니까 5개가 더 필요해. 나 5개 줘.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H가 이제 붕소한테 뭐라고 하냐면, 잠깐만. 근데 너 졸라 싸가지 없다. 너 나한테 줄 수 있는 게 3개밖에 없으면서 어떻게 나한테 5개를 달라고 할 수가 있냐? 이런 거야. 우리 공유결합은 주고받기 게임이죠. 내가 두 개 주면 2개 받고 3개 주면 3개 받는 거야. 근데 지가 줄 수 있는, 붕소가 줄 수 있는 게 토탈 3개밖에 없죠. 그런데 조금 아까 5개 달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수소가 자체 컷! 안 돼! 네가 나한테 줄 수 있는 게 3개밖에 없으니까 나도 3개! 이렇게 하는 거야. 어머! 그럼 얘네들은요. 여기는 하나, 둘, 3개였어. 나도 3개. 자, 붕소 빨간색으로 할게요. 아니, 수소. 그럼 수소가 네가 하나 줬으니까 나도 너한테 하나 줄게. 네가 나한테 하나 주면 나도 너한테 하나 주고, 하나 줬으니까 나도 너한테 하나 주고. 이게 공유결합이라고요. 공유결합은 주고받기 게임이야. 준 만큼 받는 거야. 받은 만큼 주는 거고요. 어머! 그런데 봐봐. 지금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이렇게 공유결합을 끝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전자가 토탈 몇 개밖에 안 된 거야. 8개가 아니라 이런, 얘는 세 쌍밖에 못 만들어줬네. 그 이유, 원자가 전자가 몇 개밖에 없었으니까. 3개밖에 없었으니까. <gasps> 뭐야, 우리 이제까지 몇 쌍이 돼야 된다고 배웠어? 네 쌍이 돼야 된다고 배웠단 말이야. 그런데 지랄하고 이거 어떻게 세 쌍이래. 어떻게 인정해야지. 왜? 붕소는 붕소니까.
병신?
그치. 그런 거, 그렇게 읽으면 안 되지.
왜?
붕소는 그렇게 읽으면 안 되는 거야. 붕소는 붕소니까. 그럼 얘네들은 붕소니까. 아이고, 6개밖에 안 되네. 그럼 옥텟 규칙을 만족한 거야, 못한 거야? 옥텟 규칙이 돼, 안 돼?
안 돼요.
옥텟 규칙은 전자 몇 개가 있어요, 옥텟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하는 거니? 붕소는 붕소니까. 옥텟 규칙에 어떻게 된다고요? 위배한다야. 이거 저기 신호등 아니야. 위반한다라고 쓰면 안 돼.
돼요?
위배한다.
위배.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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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게 몽땅 다 점으로 찍은 걸 우리는 무슨 식이라고 한다고요? 점식이라고 하죠. 점식. 그럼 앞에 다 써야지. 그럼 누가 말한 거? 루이스라는 아저씨가 말해서 전자를 뭘로 찍은 거야? 점으로 찍은 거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점으로 찍는 이런 것들은 아무거나 다 찍는 게 아니라 루이스 전자정식은 뭐만 점으로 찍은 거야?
원자가 전자만 점으로 찍은 거야. 자, 어떤 식이? 루이스 전자점식이. 됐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루이스 전자점식. 어? 그럼 뭐야? 구조식도 그려볼까요? 그럼 이 붕소의 구조식은 여러분 공유, 공유, 공유잖아. 그러니까 공유 한 쌍, 공유 한 쌍, 공유 한 쌍. 헐. 그럼 붕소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빈자리가 되는 거죠. 자, 붕소는 붕소라서 병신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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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여기 점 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머나. 그러니까 루이스 구조식을 그릴 때도 하나, 둘, 셋 이렇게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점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그럼 봐봐. 지난 시간에 비공유 전자쌍. 자, 요거 까먹지 마. 비공유 전자쌍을 찍으면 안 되는 게 있었죠. 비공유 전자쌍이, 어머, 비공유 전자쌍이 없는 원소. 지난 시간에는 뭐만 했어? H하고 C까지 했죠. 오늘 뭐가 추가? B 추가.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비공유 전자쌍이 없는 원소. 내가 말을 줄여서 뭐라고 불러? 비공유 전자쌍을 비전이라고 하죠. 비전이 없는 원소는 바로 누구라고요? BHC.
와, BHC 요즘에 그거 뭐지?
자, 비전 없는 원소 누구라고요? BHC. 그러니까 너네들은 이게 이렇게 나오잖아? 비공유 전자쌍을 찍을 생각조차 하면 안 된다고요. 여기 조금 아까 신용한드가 찍혔는데 이거 얼른 지워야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지워줘야죠. 됐나요? 붕소도 왜 안 찍어? 붕소니까.
아,
H는 스페셜에서. 탄소는 선을 공유만으로도 뭐하니까? 완벽하니까. 됐나요, 여러분? 이런 거는 까먹으면 안 돼. 어머나, 어머나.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겠어? 이거와 질소를 이렇게 비교합니다. 여러분 얘 봐라. 겉으로 볼 때는 구조식이 어떨 것 같아요? 똑같죠? 그런데 요렇게 그려놓고 묻죠. 야, 여기 비공유전자쌍 있어 없어? 그럼 뭐라고 답해야 돼? 붕소니까 BH 없어.
없어요.
그럼 BHC 말고 나머지는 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는 비공유전자쌍 있어 없어?
네, 있어요.
누구에게?
N한테.
질소에게 한 쌍. 야, 나 여기 있는 거야. 나 눈 부릅뜨고 있다. 니네 나 없은 것처럼 생각하면 니네 죽는다. 시험에 다 틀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구조식은 둘이 똑같거든요. 오케이? 오, 그럼 이제 뭐를 한번 해볼 거니? 어떡하니? 저 새끼 막 졸아가지고. 큰일 났네. 자, 자,
아, 미치겠네.
이게 이제 그래서 뭐를 채운 거냐면 밑에 BH3, BF3. 어?
BF3는 없잖아요.
BF3는 여기 있잖아, 여기. 자, 아이고, 야, 오늘 시험을 봤는데 이거 응용 못하면 큰일 나죠.
안 했잖아요.
자, 모든 H 자리에 뭘로 치환될 수 있어?
외우셔 하죠.
F, C, L, B, R, I. 왜? F도